총 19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명심보감 그 66번째 시간입니다. 문장을 보겠습니다. 포난에 사음욕하고 기한에 발도심이니라. 포는 배부를 포자, 난은 따뜻할 난자. 배불리 먹고 따뜻하게 입으면은 그 말이에요. 사음욕하고 사는 생각사자, 생각하게 된다. 뭘 생각하게 되느냐? 음욕을 생각해요. 음탕할 음자, 욕심 욕자지요. 자, 음탕한 마음을 생각하게 된다. 그런 얘기요. 다음 기한의 발도심이라 그런데 기는 굶주릴 기자, 차란자. 그러니까 굶주리고 추위에 떨면은 발도심이니라. 발은 필발자, 생겨난다 그 말이에요. 도심이 생긴다 그 말이에요. 도는 길도자 마음심자, 도를 지키는 마음, 도의 마음이 발 우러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배불리 먹고 따뜻하게 입으면은 음욕이 쓸데없이 생각나게 되고, 굶주리고 추위에 떨면은 음욕이 생길 틈이 없어요. 여지가 없죠. 그러니까 도의 마음이 우러난다 그랬습니다. 춥고 배고플 때는 도를 지키면서 살기도 어렵지만은 생활이 부유해지면서부터는 오히려 음욕에 빠지기가 쉽다 그런 얘기예요. 왜냐하면 가난할 때는 나쁜 짓을 하고자 해도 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경행록에 운 호식색화리자는 기필린하고. 자, 경행록에 말하기를 호 좋아하다 그 말이에요. 좋아하는 식색, 식색을 좋아하고 화리를 좋아하는 자가 있으니까 좋아하는 사람은, 식색이라는 것은 먹을 식자니까 음식이라는 얘기고, 색은 빛색이니까 여기서 성욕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음식과 성욕, 그리고 화리, 화는 재물 화자죠. 재화 화자. 리는 이익이자입니다. 이로울 리자. 그래서 음식과 성욕, 그리고 재물과 이익을 좋아하는 자는 기필린하고, 기는 기운기자, 기운이 즉 기세가 필 반드시 린, 린은 인색할 린자지요. 아낄 린자, 인색하고, 그러니까 식색과 재화의 이익을 좋아하는 자는 기계가 반드시 인색하고 호 공명사업자는 기필교니라. 호 좋아한다. 뭘 좋아하냐? 공명과 사업하는 자는. 공명은 공공자 이름명자, 공을 세워서 이름을 떨치려는 마음을 가진 자는, 그런 뜻이에요. 또 사업은 우리말 그대로도 사업을 좋아하는 자는, 그러니까 이익이나 재물을 취하기 위한 사업을 좋아하는 자는 기필교니라. 기계가 필 반드시 교, 교만할 교자, 교만하다. 다시 해석해 보면은 음식과 성욕 그리고 재물과 이익을 좋아하는 자는 반드시 그 기계가 인색하고, 인색한 사람이 그렇게 한다는 얘기예요. 공명과 사업을 좋아하는 자는 기계가 반드시 교만해진다. 그러니까 음식을 탐하고 여색을 좋아하고 또 재물의 이익을 좋아하는 자는 인색한 기색이 있고, 공명심과 일 만들기를 좋아하는 사람, 사업이라는 것은 여기서 일 만들기예요. 일 만들기를 좋아하는 자는 교만한 기상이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소광이왈 현이 다재즉 송기지하고. 자, 소광이왈 그랬는데 이 소광이라는 사람은 한나라 선제 때의 명신합니다. 명대신이에요. 이 소광 얘기를 하려면 이소 얘기를 합니다. 이 소자가 두 이자 앞에 붙어서 두 사람의 소다 그랬는데 누구를 말하냐면 이 같은 한나라 선제 때 명신이 소광하고 그 조카 소수를 가리켜서 이소라고 그럽니다. 또 유명하기 때문에. 이 소광인 광은 태자대부벼슬을 했고 또 수는 소부벼슬을 했는데 그 직에 있은 지 한 5년쯤 되니까 관직이 높아지고 명성이 널리 퍼지게 되었죠. 그러니까 이 광이 생각해 보기를 벼슬과 명예가 너무 높으면은 나중에 후회하는 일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광이 그 조카 수와 함께 관직을 버리고 향리로 돌아와서 여유 있는 말년을 즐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돌아가게 되자 임금은 황금 20근을 그리고 황태자는 50근을 내려주면서 또 조정의 대신들이 동문 밖까지 따라 나와서 전송을 해줬다고 그래요.
고향으로 돌아온 소광은 제일 먼저 일가 친척과 친구들을 초청을 해가지고 잔치를 베풀면서 즐겼는데, 이를 본 그 주위 사람들은 소광에게, 그때는 아주 굶주리던 시절이었죠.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찌 자손을 위한 계책을 삼지 않고 그 귀한 금을 잔치 비용으로 다 쓰려드는가. 그러니까 소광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럽니다. 내가 어찌 자손을 위한 계책을 하지 않겠는가. 본디 집과 전답이 있어온 처지니까 부지런히 일하면 먹고 입고 살기에는 충분할 것이요. 그런데 거기다가 더 많이 보태주면은 이는 자손에게 게으름을 가르치는 것이나 다름없지 않겠소? 현명한 사람에게 재물이 많으면은 뜻을 덜게 되고 어리석으면서 재물이 많으면 그 허물만을 더할 뿐이라 했소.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입니다. 그 이 사람의 얘기입니다. 이 사람의 얘기가 바로 이 본문에 나와 있어요. 자, 현이, 이는 접속사니까 어질면서 순접으로 해석합니다. 다재, 즉 뭐뭐, 즉은 if하고 똑같겠죠. 뭐뭐 하면 다재, 많을 따자, 재물제자, 재물이 많으면은, 어질면서 재물이 많으면은 손기지하고, 손은 손상시킨다 그 말이죠. 기지, 그 지는 뜻지자, 그 뜻을 손상시키고, 다음 우이다재즉 익기관이라. 여기서는 우는 어리석을 우자지요. 어리석으면서 접속사가 있으니까 그 다음 문장 갖다 붙입니다. 다재, 많을 따자, 재물제자, 재물이 많으면은 즉이 있으니까 뭐뭐 하면 익기관이라. 이건 보탤 익자지요. 기과, 그 과, 허물, 잘못을 보태게 된다. 그러니까 잘못을 더 많이 저지르게 된다. 어질면서 재물이 많으면은 그의 뜻을 손상시키고, 어리석으면서 재물이 많으면은 그의 허물을 보태게 된다. 그러니까 당시에 임금이 준 황금 20근하고 황태자가 준 50근이니까 굉장한 재물인데, 이걸 동네 사람들하고 잔치하면서 다 썼어요. 이걸 자손들한테 나눠주지 왜 그랬느냐 하니까 거기서 얘기를 하죠. 자손들도 지들이 노력하면 먹고 살 것이 있는데, 만약에 이 재물을 주면 노력도 하지 않고 놀기 때문에 자손에게 게으름만 가르치는 것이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다음 문장. 인빈지단하고 복지심령이니라. 인빈 사람이 빈 가난할 빈자 가난하면은 지단 지혜지자 짧을 단자 지혜가 짧고, 지혜가 짧다는 것은 지혜가 부족하게 되고, 복지심령이니라. 복자 이를 지자 복이 이르면은 심령이니라 마음이 영 신령아니라 영통하니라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생활이 어려우면은 그 교제의 범위가 넓지 못하고 지혜를 발휘할 기회도 적지만은 복이 이르면은 생활에 여유가 생기면서 활력이 넘쳐서 매사에 자신감이 생기게 마련이다. 그래서 복받을 짓을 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자, 다음 문장 또 보겠습니다. 불경일사면 부장일지이니라. 불경 아니불자 지낼 경자. 자, 지낼 경자는 겪다, 경험하다 그런 뜻이에요. 자, 겪지 않으면은 일사 한 가지 일. 그러니까 한 가지 일을 겪어보지 않으면은 부장일진이라. 장은 여기서 긴 장자, 잘할 장자로 합니다. 잘하지 않는다는 얘기. 일지, 지혜지자, 한 가지 지혜가 자라지 못한다. 그러니까 한 가지 일을 겪지 않으면 한 가지 지혜가 자라지 못한다. 그러니까 한 가지 일을 겪을 때마다 어떤 고통인지 고난이든지 간에 그 경험으로 인해서 지혜가 자라게 된다. 한 문장만 더 보고 마치겠습니다. 시비 종일유라도 불청 자연문이라. 시비, 시비는 옳고 그름이죠. 종일, 종일은 하루 종일 그 말이에요. 유, 있을 유자. 하루 종일 시비가 있더라 하더라도 불청 자연문이라. 불청, 청, 들을 청자. 듣지 않으면은 그 시비에 대해서 전혀 귀담아 듣지 않으면은 자연문이라 자연이 무 없어지게 된다 그 말이에요. 아무리 시비를 옆에서 걸고 시비가 생기더라도 아예 신경을 쓰지 않고 마음을 쓰지 않으면은 자연히 그 시비도 없어지게 된다. 거기 대꾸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거나 하다 보면은 찬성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또 반대하는 사람도 있게 마련이지요. 또 본의 아니게 비난을 들을 때도 있는데 이럴 때 그 말에 마음을 쓰다 보면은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경을 쓰지 말고, 다시 말해서 시비에 마음을 쓰지 말라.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